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이일 목회자 코너 헌금을 드리는 방식에 변화가 옵니다. 늘 북적이던 교회가 조용합니다. 뭐지 이 기분은? 쓰레기도 혼자 치워봅니다. 너무 익숙한데? 교회 이방 저방을 들여다봅니다. 허전하면서도 낯익은 느낌입니다. 오랫동안 잊어왔던 예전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맞아. 삼십 대 중반 개척교회나 다름없었던 시절을 몸이 기억합니다. 성도가 많지 않아 심방도 한계가 있고 그냥 교회를 덩그러니 지키기에는 허전해서 뭐라도 해야 했던 그 시절 말입니다. 지금 상황이 그때와 비슷합니다. 성도들은 많지만 교회에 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혼자 교회를 지킬 때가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 시절 아내의 뱃속에 있었던 둘째가 대학생이 되어 건너편 방에서 공부를 합니다. 장소는 그대로인데 말입니다. 오늘 목회자 코너는 이렇게 예전을 추억하며 오늘이 있기까지 일하셨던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동으로 시작해봅니다. 오늘은 평소에 하지 않았던 헌금에 대해 이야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해 연방정부의 권고에 따라 앞으로 오월 초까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전교인이 모여 예배를 드릴 수도 없고 실시간 영상으로 가정에서 드려야 하기에 온라인으로 드리게 되는 헌금 방식의 변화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그 전에 성경은 우리에게 물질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강조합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십 절 말씀에는 심는 사람에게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씨를 마련하여 주시고 그것을 여러 갑절로 늘려주시고 여러분의 의의 열매를 증가시켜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는 모든 일에 부요하게 하셔서 후하게 헌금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헌금하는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물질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일을 위해서입니다. 당시 주님이 강조하셨던 가장 많은 부분은 가난한 자들을 위한 교회의 헌신이었습니다. 지금은 더 다양한 사역, 즉 교육, 선교, 구제, 장학 등 더 많은 필요를 위해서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어떤 사명을 주실 때 사람의 헌금이나 헌물을 사용하지만 헌금하는 자의 형편에 맞게 하라고 하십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십이 절 말씀에는 기쁜 마음으로 각자의 형편에 맞게 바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없는 것까지 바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 성도들이 참 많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갑니다. 그래서 교회의 헌금이 줄어드는 것보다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 가면서도 주님께 바치는 일로 헌신하시는 분들을 보면 마음이 아프면서도 그 믿음에 감동이 됩니다. 형편에 맞게 바친다고 해서 우선순위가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재정에 있어서 주님께 대한 순종과 헌신보다 나의 삶이 더 우선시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십니다. 오늘날 이 말씀의 가르침이 희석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을 들을 때 불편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유를 생각해보면 교회의 책임이 큽니다. 그래서 헌금하는 방식이 바뀌었을 뿐인데도 헌금을 강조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은 물질을 많이 모으는 것이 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굉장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곳에 잘 사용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신뢰를 받는 것도 신령에서가 아닙니다. 작은 물질이라도 잘 관리해서 투명하고 정직하며 올바르게 쓰여질 때 좋은 교회라는 칭찬을 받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개인이나 교회는 주님께 영광이 됩니다. 정 목사.